안녕하세요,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아, 전입니다. 여기는 광주광역시 북구 청풍동 어, 개발 제한구역 전입니다. 묵혀 있어요. 뭐 여기는 묵혀 있어서 주변에 묘도 많고 그래서 문중 어, 선산이나 아니면 텃밭 이런 스타일로 에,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강아지 같죠? 이걸 어떻게 손으로 못 그려서 도면을 그대로 올려놨습니다. 그림 솜씨가 없는가 봐. 여기는 저기 사수원지하고 석곡동 동사무소하고 중간쯤에 있어요. 이 땅에서 밑, 밑으로 이 차선 도로변에 보이죠? 그래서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위쪽으로. 그 이 땅이 지금 개간되어 있는 땅 있죠? 어, 다시 한번. 음, <laughs> 강아지 같이 생겼죠? 어, 개간된 땅 위에요. 여기도 똑같이 좀 긁어내고 좀 텃밭으로 쓰든가 아니면 주변에 묘들이 많으니까 묘를 써도 되겠죠. 문중도 이제 큰 문중들은 적어서 평수가 적어서 안 될 테고, 소문중, 문중이 좀 적은 데는 오백여 평 되니까 오백이십오 평이니까 묘를 써도 되지, 되겠죠. 그야말로 여기는 음, 개발 제한구역 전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그래도 나름대로 막 그 개발 제한구역 임야 같으면 아무도 손, 손도 제대로 못 대고 하는데 전이니까 나름대로 텃밭을 일구고 할 수 있어요. 지적도상 도로는 없습니다. 맹지예요. 그러나 아, 앞에 그 음, 뭐야 개간되어 있는 밭같이 어, 이제 트럭 같은 건 올라갈 수 있겠죠. 아니 장비 같은 거는 올라갈 수 있는 그 비포장 길이 좀 있습니다. 여기는 텃밭으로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묘 이런 걸로 써도 되고, 또 전이니까 농지 대장 농지원부에도 어, 등재를 할 수가 있죠. 그러면 어, 직불금도 탈 수 있고, 소농 직불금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직불금은 나올 테고, 소농 직불금이 광주 북구가 소농 직불, 직불금이 책정이 돼 있는가 모르겠어요. 보통 지자체에서 소농 직불금이 일 년에 한 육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북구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. 여기는 땅은 그냥 광주에, 광주니까 뭐 소문중, 문중 묘지나 선산으로 쓰든가 아니면 좀 긁어내서 어, 전으로, 어, 텃밭으로 왔다 갔다 하기 좋고 그렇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.